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저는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있고요. 이름고 나이는 서른여덟입니다.
어떻게 하다가 두피 문신을 알게 됐고 또 두피 문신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려요.
유튜브 통해서 알게 됐고요. 탈모 때문에 조금 고민하다가 커버할 방법이 없나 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대표님인가 그분 이렇게 마인드가 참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. 꼭 직업적인 거를 이제 돈적인 걸 떠나서 사람에 대한 사명감이라는 걸 좀 느꼈어요.
음,
아니, 다른 분들은 또 안 그런다는 게 아니라요.
음,
제가 봤을 땐 좀 그런 걸 느껴서 가까운 지점이 없나 하다 보니까 시흥 지점이 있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
이제 아무래도 선택하시기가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부분에서 가장 필요하다.
예. 다른 분들은 그 탈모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유전적인 거예요. 그래서 유전적인 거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의료기술도 좋아졌지만은 저는 좀 그런 거 다 배제하고 그냥 좀 삭발로 해서 좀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왔습니다.
음, 변화된 모습이 어떻게 상상이 가시는지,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는지,
이제 좀 깔끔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는 좀 궁금한데요.
음,
기대감 반, 설레임 반, 불안 반 있습니다.
변화되면서 더 만족하시고 뭔가 이렇게 미소를 또, 또 찾게 되는 분들도 계셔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작업 들어가고 이제 마무리 때 또 인터뷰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되게 민망하네요, 뭔가.
<laughs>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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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 드디어 작업이 끝났어요.
아,
<laughs> 원래는 저번 주에 끝날 수 있었던 건데 갑자기 면도를 하고 오셔서.
예. 아, 제가 모르고 그 스킨헤드를 한번 하고 왔어요.
그러니까요. 네, 그래서 오늘 작업이 조금 delay 됐는데 축하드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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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
네, 처음, 아, 아닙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어요.
처음 삭발 스타일 선택하실 때 주변에서 조금 말리셨잖아요. 어, 주변 분들 반응 어떤지 궁금해요.
예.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니가 맨 처음엔 좀 힘들어 하셨는데 계속 보니까 많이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.
오,
예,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조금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잘생기셔서 삭발 더 잘 어울리시는 것 작업 만족도는 영부터 백 중에.
아니, 별 말씀을. 한 이백 퍼센트 만족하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 두피 문신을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하신가요? 삭발 스타일이든지 아니면은 탈모, 네.
이거 솔직히 얘기해드려요. 예. 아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하는데 또 사람들마다 환경하고 직업군이 다 틀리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해드릴 수는 없는데, 아, 추천하죠.
딱 할 수 있는 상황이면은 어,
그리고 굳이 옴무 스타일인가?
어,
예, 그런 것도 사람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.
저, 음,
커버하는 것도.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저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.
음, 오,
추천합니다. 예. 이제 직업군하고 환경 가치관이 다 틀리기 때문에 꼭 두피, 저 삭발 디자인은 아니었더라도 그 옴무 스타일이 전 제가 봤을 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시흥점에 와서 한번 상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만약에 삭발을 선택을 하셨다. 그러면 패션, 액세서리, 운동 그거 하면은 좀 삭발이 좀 더 도드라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추천합니다.
알아봐요? 두피 문신 한 거를 주변 분들이?
최근에 파주로 갔다 왔어요.
네.
거기서 오랜만에 친구도 만났는데 거의 삭발한 줄 알고 있더라고요.
그래요.
예, 몇몇 친구들한테 얘기했는데 초등학교 동창을 또 어떻게 우연찮게 만났는데 어, 왜 삭발했냐? 그냥 삭발 개념으로 알고 있더라고요.
티가 전혀 안 난다. 그만큼 자연스럽다.
예, 예, 그게 최근에 있었던 일인 것 같아요.
자연.
한 일주일 전?
오.
실생활에서 조금 편했던 거? 좋았던 거? 이런 것들 있을까요?
제일 한 거는 우선 모자를 안 쓰고 이제 땀이 제가 또 워낙 많다 보니까 모자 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
음.
그때도 알다시피 막 머리 엄청 뒤는 엄청 길고 막 땀 나고.
맞아요, 맞아요.
예. 근데 항상 모자 벗고 다니다 보니까 편한 것 같아요. 저도 제 머리인 것 같아요. 그냥 그만큼 실내에서.
아, 그 전 모습 기억나세요?
아, 잘 안 나요.
와, 진짜 십 년 젊어진 것 같아요, 진짜. 옆에 쭉 보세요.
아, 머리가 이랬었구나, 앞에가.
<laughs> 어때요? 와, 진짜 훨씬 십 년 이상 완전 스타일리시해 보이시고 얼굴이 더 살아, 더 잘생긴 얼굴 완전 묻혀없어.
아. <laughs>
<laughs> 웃음만 나오나요?
예,
이게 가격이 조금 그래도 비싸잖아요.
예.
비싼 만큼 만족하시는지.
예. 예. 우선 저도 맨 처음에 되게 좀 부담이 됐어요. 그 가격 딱 듣고. 근데 선생님들이 그 하나하나 찍어줬을 때, 아, 이게 노력한 그 값어치가 있구나. 그 시간과 노력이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마무리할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그레이시티 시흥 인천 화이팅!
파이팅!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